안녕하세요. 늘 빠르게 IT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이번에 만나본 제품 바로 삼성전자 IFA 2018 전시관에서 만나본 갤럭시탭 S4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16:10 비율의 10.5인치 2560 곱하기 1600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제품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 보시면 전면에도 홈키가 없고 제품 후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지문 인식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 화면의 상당 부분을 디스플레이가 차지를 하고 있는 점이 특징이고, 페이스와 홍채 인식을 통해서 인증을 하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제품의 측면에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이 덱스를 지원한다는 점, 그리고 동영상 등을 감상하기 좋게 보시는 것처럼 하단에 2개 그리고 상단에 2개 쿼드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고, 이 쿼드 스피커는 AKG가 튜닝을 했다는 점이 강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S펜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S펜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컬러는 이렇게 화이트 컬러와 블랙 컬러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S펜 역시 화이트 제품엔 화이트, 블랙 제품에는 블랙의 S펜이 적용되어 있고요. S펜을 본체에 탑재해서 사용하는 그런 형태의 제품은 아니고 이렇게 별도로 사용해야 되고, 그리고 갤럭시 노트 9 제품에 적용을 한 리모컨 기능은 갤럭시탭 S4 제품에서는 적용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249.3 곱하기 164.3 곱하기 7.1mm의 제품이고, 보시는 것처럼 제품의 두께는 슬림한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는 와이파이 버전은 482g이고 LTE 버전은 483g입니다. 제품 스펙은 스냅드래곤 835를 탑재해 저장 공간은 64GB 또는 256GB의 제품이 출시되어 있고, 마이크로 SD를 통해서 최대 400기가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7300mAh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요. 최대 16시간 동영상을 감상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품 체험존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의 다양한 부분이 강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Samsung 덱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디스플레이나 슬림한 베젤 등이 동영상들을 감상할 때 좋다는 점, 그리고 S펜을 스크린 메모가 가능하고 라이브 메시지, 그리고 번역기 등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하게 인텔리전트 홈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홍채 인식 등이 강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갤럭시탭 S4 모델은 이렇게 모니터 등에 연결을 해서 덱스 기능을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이렇게 삼성전자 전시관에서 만나본 갤럭시탭 S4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IFA 2018에서 만나본 제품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